먹을 거 더 시켜야겠어.
보람상조. 이건 누구 거야, 이거?
뭐?
이거 끌게.
육 팀 거야, 육 팀.
명인데 이렇게 나가는 거야?
어.
아유, 많이 챙겨주시네. 팀장님 출연시켜드릴게요.
여기 A팀의 신용철 팀장님.
<laughs>
안녕하세요.
가장 베테랑. 그쵸, 팀장님.
여기 정성훈 과장 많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어, 부럽.
뭐 도와줘?
아, 아닙니다.
와, 부럽다.
<laughs>
팀장님 특별 출연. <laughs> 와, 진짜 대박이다.
그러니까, 아.
야, 내부 영업 잘하셨나봐요.
여기 제가 알기로는 가장 오래 계셨다고 그러던데?
그렇죠.
그지?
선임 팀장이잖아요.
<clears throat> 맞아요.
일 팀장님이니까.
선희 팀장님.
야, 일 팀장님한테 기운도 받고. 아까 기운이 하나도 없었는데?
<laughs>
약간 비타민 딱 꽂은 거 마냥 갑자기 싹 살아나네요.
유튜브 촬영하는 거. 어, 여기 저 비피에스 과장님도 계시네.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특별 출연. 맞네.
특별 출연. 어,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, 아이고, 출고 영상 준비해드리는 거는 엑스 세븐 차량이 되겠습니다.
아하이.
어?
어, 판매왕 특별 출연.
아, 판매량이. 아, 이러면 내가 초라해 보이잖아.
판매왕의 특별 출연. <laughs> 그럼 빠르게 다시 형으로.
아, 여기. <laughs> BMW 수원전시장에서 가장 판매를 많이 하는 우리 김선혁 과장님도 계시고, 일단은 요거 꽃부터 달고,
<laughs> 어, 꽃을 든 남자.
고추, 뭐? 고추를 든 남자?
에? 어, 그거 그럼 넣어요. 동영상에 꼭 넣어.
<laughs> 말 조심해.
동영상에 꼭 넣어.
뭘 든 남자? 조심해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 차량 색상 맨하탄 그레이 색상이 되겠습니다. 이거, 이거, 아, 잠깐만.
야, 이거 진짜 보기 힘든 차인데? 아, 색상인데, 힘든 차보다.
아, 이거, 이거 막 난리도 아니었어. 나한테 내가 이제 이 차량 이제 배정을 받았잖아. 근데 나가는 거냐고 계속 문의, 막 용산에서도 연락 오더라고. 용산에서.
아, 진짜?
어, 용산에 계신 분 많이 안 들어온대.
아, 이게 많이 안 들어오는구나.
그래서 이거 배정 나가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. 어, 이거는 백 퍼센트 확정입니다. 그랬지. 죄송하지만 백 퍼센트 확정으로 나가는 차량입니다. 그렇게 해서 아주 그냥 빠르게 유월 칠일 날 오셔가지고 주말에 오셔서 그냥 바로 한 출고까지 한 칠 일 정도 소요됐습니다.
포스 있네. 확실히 포스가 있네요.
그럼요.
이 군용 색깔 느낌의 차량.
군용 색깔?
응, 국방색.
국방색.
<laughs>
국방 에디션.
딜러의 삶.
딜러는 과연 무엇인가?
딜러는 노가다다.
노가다다.
<laughs>
<laughs> 할 게 많아요. 생각보다 진짜 할 게 많아요. 아, 진짜 이거 그냥 막 차만 나오면은 그냥 떨렁 던져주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할 게 진짜 많습니다.
근데 일을 되게 능률적으로 잘 못하시네요?
어, 맞아. 내가 능률적으로 못해.
한 번에도 할 수 있었던 <laughs> 일인 것 같은데 상당히 힘들게 하시네?
에헤이, 참.
<laughs>
너무 다 한꺼번에 막 하려다 하다 보면은 꼭 빠뜨리는 게 있어서 하나씩 하나씩.
오, 꼼꼼하신 편이죠.
그럼요. 꼼꼼하게 하나씩 하나씩 하는 편입니다. 그걸 아셔야 돼요. 여기 뭐 다 안 꼼꼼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, 사실. 저희 그 BMW 한독모터스 수원전 시장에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은 저희 이제 출고장으로 제가 이제 좀 이따가 자리 이동을 할 건데,
아, 거기 예약 잡기 힘든데.
아, 예약 잡기 힘들어요. 선착순이에요, 선착순.
어우, 어마무시하네.
예.
뭐 이렇게 많이 챙겨드려요?
어휴. 고객님이 특별하게 저한테 조금 요청을 하셨어요.
한 세네 대분 나가는데?
많이 챙겨달라고. 많이 챙겨드렸습니다. 나중에 트렁크 꽉 차게 채워드렸어요. 육 인승 모델이고 시트는 타르투포 시트가 되겠습니다. 후후. 육 인승 모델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reclining 각도 조절이 또 되기 때문에 이제 칠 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같이 붙어 있는 거고, 차라리 이렇게 개별적으로 사용하는 시트 육 인승이 훨씬 더 인기가 많죠. 어우, 트렁크 공간도 넓다 넓어. 그죠? 음.
엄청 넓어요.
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clamshell 방식이다 보니까 여기 적재 하중도 이백 킬로그램를 다 감당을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이제 요런 데 앉으셔가지고 차 마시면서 다양하게 좀 즐기시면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지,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량은 역시 세븐
발음이 좋으시네요.
세븐.
네, 필리핀식 발음이시네.
<laughs> 고객님 만나 뵙고 어, 인터뷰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대표님 마음에 드세요?
아, 예, 물론이죠. <laughs>
<laughs> 제가 일부러 촬영해 드리려고 리본 달아드린 거예요.
아, <laughs>
이쁘게 찍어드리면 좋지 않아요?
네네, 맞아요.
자,
사람 걸던 사람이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.
코일매트부터 시작해가지고
아, 그래요? 어.
다 챙겨드렸어요.
이거, 이거 다 드리는 거예요?
예,
아, 출고용품.
엄청 많죠.
진짜 그 명함 하나 주세요.
이게, 이게 방향, 이게 방향, 방향 개념 아닙니까?
어.
방향제 개념이죠.
어, 아,
이거 눌러봐.
이거?
음.
그래, 이거 눌러.
음.
그래,
아, 자, 잘 나온다. 자, 길게 찍어드려야겠네. 자, 하나, 둘, 셋.
예.
하나, 둘, 셋. 이야, 잘 나왔다. 그죠?
<laughs>
저희 출고 설명도 이제 바로 해드릴게요.
예, 예.
같이 진행을 해주셨는데 불편하셨던 점 없으세요?
네. 아, 불편한 점 전혀 없었고요.
네.
아, 뭐 친절한 <laughs> 설명.
<laughs>
나, 나도 딜러님 이제
친, 친절한 설명, 예.
아, 진짜요? 아,
그래서, 예, 절차에 대해서 이런 거 자세하게 해주셔가지고,
감사합니다.
완벽하게 그냥.
예.
너무 감사합니다.
난 일도 없죠. 나는 그냥 오늘 처음 보는데.
<laughs>
확실히 전문가다운 모습을 보이셔가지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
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
예. <laughs>
좋은 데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, 사모님.
차나 좀 먹어요.
네, 좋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예, 예.
더 부자 되십시오.
아, 예, 고맙습니다.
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, 대표님.
예, 특이사님 연락드리겠습니다.
네, 사모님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
네, 조심히 가십시오.
예, 고맙습니다.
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